아침형 인간 되기 프로젝트 하고 있어. 하루하루 몸에, 온몸에서 거부하고 있어.
끝내 안 마신다는데 사왔는데.
예, 잘 마시겠습니다. 바로 그럼 시향을 할까요?
시향을 한번. 오늘은 어떤 타입들이 있죠?
Herbal note에다가 우드 한 거랑 근데 다크한 게 안 맞아가지고 다크까지는 아니어도 블랙 계열 느낌 살짝 넣었는데,
블랙 계열?
블랙 계열은 뒤에 잔향에서 나타났습니다.
전보다 좀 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첫 향이 좀 세졌다 그래요.
음, 네, 조금 강도를 올렸어요. 태양의 캐릭터를 조금 모형하려고.
좀 더 시원해진 것 같아요. 전에 얘기했던 무슨 그런 화한 향이 조금 더 강해진 것 같아요.
네,
허브 계열인 거죠?
허브랑 시트러스 계열.
그때는 저는 사실 그 화한 느낌이 별로 안 들었거든요. 다 화하다 그랬는데 오늘은 좀 화한 느낌.
지금 이제 전보다는 그런 느낌의, 예전에는 조금 구성이 뭐 top, middle 뭐 이런 식이었다면 그 이제 조금씩 채워 넣었거든요. 그래서 boosting 효과를 조금 주는 향료들이 들어가서 좀 확산성을 키워.
이쪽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가죽 냄새.
가죽, 가죽 냄새는 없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boosting을 시켜놔가지고 뒤에 그 약간 그 네, cedarwood가 top에서까지 발향되도록 해놨거든요.
아, cedarwood.
원래 밑에 잠겨있는 애를 좀 밀어 올려놓은 상태라서 약간 이제 시트러스 향이랑 우디 향이랑 이런 게 살짝은 복합적으로 조금 표현돼요.
확실히 근데 시트러스한 거 같아요.
Bergamot 좋아하신다 해가지고 bergamot에다가 대만 있으면 좀 향이 확산보다는 묵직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좀 다른 시트러스를 조합해가지고 조금은 퍼지게. 네, 아마 시트러스 자체가 좀 찌르고 터지는 느낌이 있긴.
약간 쇠 냄새 같은.
개인적으로 좋아.
어, 괜찮습니까?
호랑이 파스에서 나는 그런 시원한 그런 메탈릭한 냄새.
아, 아마 허브 계열 때문에 저도.
네. 표현을 아는 걸로 표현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어, 근데 뭐 허브, 네, 메탈릭 할 때 메탈릭 계열의 허브도 사용되긴 해요.
이 표현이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근데 오리엔탈 블루 빠진 것 같아요.
그런
어, 좀 줄였죠.
이게 블랙 그것 때문에 나중에 잔향이 바뀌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이 구조에서 막 어둡게까지는 조금
힘들다.
뭐 필, 필살기 있나요, 오늘 혹시?
필살기.
네.
오늘 그거 하나 생각했는데 <laughs> 앞에 여러 가지 하고 지금
아하.
그리고 월요일 날 마지막으로 어, 만들어 왔거든요. 그 앞에 거는 사실 제, 제 느낌에 얘보단 별로여가지고. 네, 너무 비슷해가지고 그 시향하실 때 오히려 그게 좀 네, 어려울 수 있고 그래서 이거 전 단계거든요.
헷갈릴 수 있고.
한번 시향해 보시죠. 진짜 미세하게 조금 조금 계속 변화해서 하는 거라서 얘 하나 가져오기 전에 한 일곱, 여덟 개가 있거든요.
비슷한 느낌으로 그냥
네, 계속 조금 조금씩 변화해야지 차이점을 아니까.
농도 조절을 계속 하시는.
이거 전,
어, 완전 다른데요?
예.
이, 이게 그거 아닌가요?
아, 달라요.
그때 말했던 cumin인가? 아닌가?
어, 아, 제가 잘못 찍어드렸네요. 같은 뷰여가지고. 이건, 잠시만요. 제가 이거 이따가 한번 하려고 했던 건데.
어? 이게 필살기였나?
아, 이거, 이거 그때 얘기했던, 네.
네. 이게 그 필살기입니까?
필살기까지는 아니고, 이거 혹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laughs> 이 분위기, 매장 분위기 해가지고,
음.
이거는 영의 시트러스가 빠져요.
네. 이거 아예 그냥 다릅니다. 이거 그때 저희 인테리어 이거 얘기하고, 여기 맞는 무드 그냥 상상해서 만든 거라서, 제일 처음에 그냥 체리로 한번 했었잖아요.
네.
아, 그래. 아, 체리 냄새구나, 이거. 아, 맞네, 맞네. 체리, 체리. 갑자기 다른 냄새가 나.
진짜 체리네.
깜짝 놀 이거 완전 거의 똑같은데 한 개 더 시향 가능할까? 이거 전 거죠.
네.
아, 그럼요.
아, 이건 좀 비슷하네.
그러네, 비슷한.
네, 원래 이랬어야 되는데.
이 첫 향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이 센 거는 좋은데 마지막 그 잔향 있잖아요.
지금 씨원이랑 C가 잔향은 거의 또 비슷한데 또 이제 boosting 차이가 좀 있고 우디한 건데 이번엔 좀 그 mossy한 이끼 느낌.
네. 이,
예, 근데 그 mossy한 게 사실 그 젖은 흙 같은 젖어 있는 느낌이라서 그게 어떤 이제 호불호가 있으실지 한번 맡아보시면 아마 조금 미들 쪽 뒤에 가야지 알 거예요.
네.
fougère note라 해가지고 우리 남성적인 향수에 많이 들어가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직 안 나죠?
나던데
네, 조금씩 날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뭔가 느낄 수 있는.
C랑 씨원 차이는 boosting 차이인가요?
boosting도 있고 시트러스 강도 차이가 좀 있고
아, 확실히.
조금만 더 이 뭐라 해야 되죠? 뭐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조금만 더
빡세게.
따뜻하게, 포근하게, 기분 좋게,
기분 좋게는 지금이 딱 뭐 어느 정도의 기분 좋음인데 조금만 더 뭐 그 있잖아요.
오래 가게.
남성의 뭔가 그냥 뭐 남내 같은 막.
아,
아, 진짜 빡세게.
<laughs>
암내를 넣어달라고요?
이게 뭔가 자연 친화적인 향이에요. 나한테.
지금이요?
네. 이, 이 향 자체가 처음에.
네, 조금. 아, 예.
네.
오늘 안 그래도 제가 이제 오늘 약간 이게 남성적인 그 푸제르 노트 느낌이 살짝 있잖아요.
네. 네.
약간은 뭔가 시원하면서 근데 이 정도가 이제 어떠신지 궁금했거든요. 우리가 중성적인 걸 만들자고 지금.
네.
그래서 genderless한 느낌에 이것보다 더 가도 되는지.
저는 가버렸으면 좋겠어요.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처음엔 좋았는데 중간까지도 좋다가 끝이 약간 좀, 아, 섭섭하다.
<laughs> 아직, 아니 근데 오늘 끝을
섭섭하다. 아, 뭔가.
용두사미.
안 갔는데 <laughs> 벌써 섭섭하죠.
아, 아, 이, 있어요. 이거, 이거, 있어.
음, 체리는 어떠신 것 같아요? 이거는 스모키한 향이거든요. 연기. 이 여기 들어올 때 그 느낌이 뭐랄까요? 우리 무대에 막 연기 깔리는 거 있잖아요. 스모크 그런 향을 표현한 건데.
이거 너무 깔끔한데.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거 다음 게 있습니다.
어? 보여주시죠.
이제 그 B 만들고 조금 이제 수정한 버전인데 막 무거운 타입은 아니긴 한데 비슷할 겁니다. 비슷한데.
이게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약간 스모키한 거랑 체리한 거랑 같이 섞인 느낌.
네. 네. 여기 느낌에 상향 더하고 좀 특이한 거 연출해 보려고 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B보다는 비원이 뒤에도 좀 더 무게감이 있을 겁니다.
아, 있어요.
네.
일단 B보다는 확실히. 근데 여기에 진짜 그거 들어간 거 맞죠?
뭐야?
그때 말했던 cumin 아니?
아, 안 들어갔어요.
아니?
어? 잠깐만요. 지금 비원 맡으시죠?
네.
엄청 터치 한 방.
아, 터치 한 방울.
그거 들어가면 좀 더 마라탕 냄새 난다. <laughs>
근데 이게 저번 미팅 때 맡았던 냄새에서 오리엔탈 무드였어요. 딱 하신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오리엔탈 무드 아닙니까?
어?
비원 말입니다.
네. 이번에는 그 무드가 들어가 있고, 네.
살짝 한 방울 원한다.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올라온다?
그 오리엔탈 무드가
아까 전에는 뺀 거죠라고 얘기하지 않았어.
뭐, 뭐 강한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오리엔탈 무드였던 거죠. 같이 나는 뭐 체리랑 강한 향이 하나 더 있었거든요.
사실 이 B는 이제 냄새 안 나. 하도 세게 맡았더만. 발가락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저는 B.
그냥 B.
네. 비원도 괜찮아요. 근데 확실히 엄청 센 것 같아요.
네.
비원이,
뭔가 향이 강도로, 향이 강도가 딱 맡았을 때는 느낌 비슷했는데 강도가 확실히 좀 더 센 느낌.
네.
어? 어.
이거요. 음, 이게 아까 한 방이었습니다.
지금도 괜찮아요.
첫 향은 사실상 뭐 안 강해도 되는데 끝이 뭔가, 아, 뭔가 얘
더 묵직하게.
근데 머리 아플 것 같기도 하고 더 무겁게 하다가 최대한 그런 것만 좀 배제해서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지금 근데 이 샘플링은 다 부향률이 한 십 퍼센트 정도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제품화 할 때는 eau de toilette보다 높게 eau de parfum, 제 생각에는 이거는 그래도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은 할 것 같은데, 그러면
네.
훨씬 셀 수 있죠.
여기도 네, 조금씩은 강해져요.
그 버전을 맡아볼 수는 없죠.
네, 지금 샘플링 이제 향료 회사에서 만들어줄 때 자체가 이 퍼센테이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그 원액을 받아서 제가 샘플 testing 할 때, 예, 부향률을 또 테스트할 거고.
그때 그 부향률을 맞춰서.
처음부터 끝까지 둘 다 약간 저한테는 똑같은 향으로 그냥 옅어진다라는 계속 가는 것 같아요. 둘 다. 비원도 그렇고 C도 그렇고.
정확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사실 지금 베이스를 뭘 무게를 많이 실진 않았거든요. 캐릭터를 잡는, 잡고 있고 이 두 가지 이제 캐릭터로 나뉘니까 베이스를 이제 한번 조져봐야죠.
네. 네. 너무 좋죠.
사실 예, 두 개 다 지금 우디 노트예요. 그냥 우디 노트에 조금 건조한 나무 느낌이냐, 무거운 나무 느낌이냐 그런 걸 좀 선택하는, 선택하려고 했고,
좀 더 여기에 대표님의 뭔가 색감을 싹 넣어서 뭔가 좀 더 섹스어필이 되는 그런 냄새.
그리고 B 같은 경우도 약간 좀 dope하게 가면 되겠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주 그러면 언제?
목요일, 금요일 그 전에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월화 작업하면 얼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예, 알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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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